안녕하세요. 다시 뵙네요. 지금도 긴급 뉴스입니다. 지금 저까지 포함한 생존자는 다섯 명이고요. 으악! 물렸네요. 부디 살아 남으시길 바랍니다. 크, 크, 카.
그렇게 소로는 긴급 뉴스를 봤다. 음, 방금 뉴스 들으셨나요? 지금 생존자가 더 줄었어요. 이제 다섯 명밖에 안 남았다네요. 뉴스 기자 아저씨도 방금 전에 티비에서 물려서 지금 네 명이겠네요. 여러분 제발 사세요. 히히. 그래요, 맞아요. 우리 희망을 놓지 말아요. 그래요. 저희 희망 놓으면 정말 죽는 거입니다. 여기 지금 써있는 사람들 한번 봐볼게요. 몇 명인지 봐볼게요. 네, 네 명? 지금 저 포함 네 명인데 한 명은 누구누구 들어왔는지 봐볼게요. 헐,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못 보여준데 지금 뉴스기자 좀비가 여기 안에 들어와 있어요. 뉴스기자 좀비, 너희들의 주소를 내놔라. 아니, 뉴스기자 좀비님, 님, 저희가 순순히 집 주소 내놓을 것 같나요? 뉴스기자 좀비님 강퇴하겠습니다. 정말 무서워요. 여러분 지금 음, 지진까지 더해지는 거 아니에요? 좀비에다가 지진까지 정말 무서워요. 아, 여러분, 여러분 지금 지진이 엄청 심하게 났어요. 헐, 어떡해. 제 핸드폰도 잠깐 이렇게 됐네요. 어떡해. 지금 책상이 되게 많이 더럽죠? 어쨌든 지금 정말 위험한 상황입니다. 어떡해요. 방금 전에 이렇게 깎여가지고. 어쨌든 여러분 꼭 살아서 다시 봐요. 음. 일단은 제가 실시간 한 다, 음, 다섯 번 치, 킬게요. 지난번까지 더해서. 그럼 여러분 지금 두 번째 실시간이었습니다. 그럼 안녕.